기어오르기. 이쪽으로 가. 동기화. 바라밤. 야, 진짜 섬 좀 해놨네. 섬도 아니다. 거의 섬이라기도 좀 애매하네요. 돌무더기로 돌로 다 쌓여있는 이런 섬인데. 자, 떨어지, 떨어져 주고. 상자가 몇 개 좀 있네. 여기 없네. 상자가 있네. 상자가 있네. 오, 좋아. 습득하기. 여러분, 솔트키뱅크라는 곳이네요. 여기가. 사파이어. 여기도 암살계약이 있네. 세상에. 여긴 대체 여긴 또, 또 누굴 죽여야 되냐? 여기 그건 없네요. 여기. 어, 여기 밀치형. 어, 떨어져. 자꾸 너 어디 갈라 하냐? 떨어져. 여기 상자가 있네? 있나? 있는 걸로 뜨는데? 여기 있니? 여기 안에 있네? 여기 안에 있네? 여기 있네? 그죠? 상자 먹어주고. 총알, 어, 총알 좋습니다. 총알 좋네요. 총알 딱 필요했는데 마침. 다음 여기 암살계약이 있는데? 어, 애니머스 저거, 저거부터 먹으러 가자. 난 저게 더 필요한 것 같아. 어디 있는데? 여기 있네? 떨어져주면? 아! <gasps> 피다는 것 봐, 잠깐만. 올라가. 아, 난 저거 그냥 갈 줄 알지, 얘가. 조각 세 개나 있어, 이 쪼매난 맵에. 세상에. 또 어디 있냐? 올라가고. 뭐야, 너 맵이 좀 어질어질하다, 맵이. 아이, 이런데 지금 뭐, 아이, 아이, 에드워드야, 제발. 좀 가만히 좀 있어줄래? 자, 여기 암살기가 하나 있는데 이거를 할 수 있을까? 여기서? 딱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다른 맵으로 가야 될 것 같죠? 자, 강력한 노예 상인의 오른팔이 뭔가 수상한 거래를 위해 마탄사스 농장을 향한 것 같습니다. 섬에 도착하기 전에 그를 찾아 살해하세요. 섬에 도착, 섬에 도착하기 전에? 얘를요? 섬에 도착하기 전에요? 이거 어디 있는데? 여기 뭐 하는 데인데? 하반, 아, 하바나 쪽에 있는 데구나. 근데 더럽게 먼데? <laughs> 어, 아, 아, 안, 안 해. 자, 안드레아스 섬, 미발견 장소 나왔어. 아바코 섬, 여기가 제가 여기 다 먹었던 데죠?
어, 여기 할 수 있는 건 다 해봅시다. 여기 다음 여기 맵. 맞아, 마우스 휠이죠. 암살계약이 두 개, 술집 하나, 상자 여섯 개, 애니머스 조각 세 개, 비밀 하나. 애니머스 조각 한번 먹어볼까? 비밀. 이게 비밀이네요. 암살계약 한 개 더 있어? 왜? 상자. 에이씨, 비켜. 비켜. 떨어져. 이 킬 누르는데 왜 안 떨어지니? 역시 아래쪽에 있었군요. 아래쪽에 있을 것 같더라. 가보자. 으, 으아. 발목 그냥 다 부서지겠다, 야. 이러다가 자, 상자 먹어주고 세 개 남았네요. 좋습니다. 다음 상자. 파밍해, 파밍. 왜 이렇게 다 머냐? 아니, 그럼 가는 김에 여기부터 이 편집 이거부터 이걸 이거부터 가러 갑시다. 별로 안, 이건 별로 안 머네요. 다행이다. 이건 아직, 아직 안 할 거예요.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구나. 점프. 아니 왜? 아니 에드워드야 왜, 왜, 아, 왜 가만히 있냐? 에드워드야? <laughs> 점프했잖아. 왜 그래 친구야 너. 편지. 여기 상자도 같이 있네요. 뭔데? 보자. 됐. 보지도 않고 그냥 넣어버린 우리 에드워드씨. 자, 내 출생지. 이렇게 기니까 플레이, 만약 게임 다음에 플레이 만약에 너무 기니까 만약에 이거 무료로 풀릴 때 보세요. 네. <laughs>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다 읽기에는 게임 시간이, 게임 플레이 시간 너무 길어집니다. 이거 하나씩 하나씩 다 읽어버리면. 아, 애니머스 조각 여기 나는 걸로 지금 왜 이렇게 올라갈 수, 야 뭐야? 세상에 잘 기어올라가네 이 친구. 한번 잘 기어오르네. 다 그렇게 다 어렵 다 어려운 데 있진 않네요. 이게 하나, 둘, 셋 됐다. 어, 또 금방 가까이 있네요. 애니머스 조각이. 갑시다. 어, 파리 소리 봐. 으아. 비켜. 야, 어깨빵 장난 아니다 얘. 어, 이건 어디, 아, 여기 있네. 올라가. 자, 애니머스 조각은 다 모았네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스토리 깨러 갑시다.
떨어주고 이도 내려가. 저 사람 여기서 뭐해? 안녕하세요? 아, 술, 아, 술에, 술에 쩔어졌구나. 그래서 뭐, 사람이 술에 쩔, 사람이 술에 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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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에 쩔었구나, 사람이. 그럼 뭐 그럴 수 있지. 자, 매수하기. 자, 지명수배 레벨 재설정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선장의 선실로 이동하기. 지역의 장교에게 뇌물을 주어 지명수배 레벨 초기화. 선장 할 일하고 왔다, 얘들아. 안녕. 미안. 다시 갈게. <laughs>
Welcome back, sir.
좋다고 막 제가 오면 좋다고 애들이 막 소리 지르고 난리군요. 조용히 해, 이놈들아. 여기가 선장의 선실, 배 꾸미기, 판매하는 물건을 구입합니다. 이게 측면 공격 대포를 사라고 했었죠. 짜라란. 자, 측면 공격 대포. 추적 대포는 뭐예요? 강화된 함수포 세트? 메인 스토리에서 진행하세요. 중, 충각 강도. 음, 뭔가 더 하라고 합니다. 자, 소형, 자, 배 업그레이드 완료. 소형 대포 세트 획득. 나가지고. 뭐가 달라진 거지? 뭔가가 번쩍번쩍 하는데 뭐가 달라진 건지 모르겠네요. 나중에 업그레이드 좀 많이 하다 보면 뭔가 좀 달라진 게 눈에 보이겠죠?
You're a wonder, Kenway. You've a knack for this kind of work.
It ain't work if you love it.
방금 뭐야? 검을 왜 저렇게 넣어? <laughs>
But I ain't doing this forever, lads. Only until I get enough coin to buy some land and influence back home.
Jesus, will you listen to your tripe? Still dreaming on about that strumpet back in England when you could have any better you wanted here and now.
야, 씨. 럼을 저렇게 따?
Ah, such lofty goals for you gents.
칼?
And here I thought I was in the company of scoundrels.
야, 선원 저 어이없겠다. 엄매매. 한 잔 마시고 이렇게 둔다고?
Fine purchase today. What's the crew's mood?
All smiles and no teeth. And there's a few talking about meeting with Master Kidd to steal from a nearby plantation.
Plantation? It's ambitious.
Profitable too, if we can manage it.
Aye. It's a good idea.
제임스 키드를 말하는 거겠죠? 제임스 키드. 켄웨이의 친구? 친구 맞나? 동업자? 사냥꾼의 배 약탈하기 했지만 설탕 삼십 개 약탈하기는 못했다. 자, 기억 네 번째, 검은 깃발을 올려라. 다섯 번째 가볼까요?
Mains out, let's go!
자, 갑시다.
Lay aloft on the fore, come on!
암살계약 뭐시 뭐시 떠있는데, 잠깐만, 쟤 지금 위치가 어디지? 아니, 너무 멀어. 여기 주변에 배도 많아. 적함도 있고 너무 많아. 근데 가다 저기 죽어. 가다간 갈까?
Every last scrap of duck on main!
별로 안 머니까. <laughs> 아니다. 사람 맘을 끼고 왜 이렇게 갈 때 같지? 이러면 안 되는데. 위치가 주미션 안드레아스 섬이네요. 여기 더럽게 머네. 불법거래.
Douse all but mains!
천삼백 미터 별로 안 머네요. 갑시다.
Stunsails in!
금방 갈 수 있을 겁니다.
Studs out! Let's get moving!
Stunsails, let's ride this squall!
어, 어, 저기 뭐가 있다. 상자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저 먹고 갑시다. 저 뭔데?
Larboard command! Cargo adrift there, sir!
습득.
Brace yourself!
럼 다섯 개. 야씨. 어, 저기 먹었냐? 먹었니? 못 먹었네? 야, 너 안녕, 잘 가. 너 거기 빠져 죽으렴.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laughs> 사람이 너무 쓰레기다. 저건 거 같은데? 호위함대 과달루페호. 아, 이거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좀 나이 쟤는 나중에 털어, 털어야겠다. 안되겠다. 저 친구 나중에 털어야 될 것 같아. 지금, 지금 못해. <laughs> 그냥 넘어갑시다. 이쪽으로. 주미션 쪽으로 갑시다. 어, 저기도 배가 있네. 아, 안 뜨네요. 근데 상자 같은 거 인터 보이네. 자, 포함. 배 이름이 포함이야? 난 빨리 미션 깨러 갑시다. 스토리 밀러 갑시다. 너무 너무 이것저것 하다 보면 너무 시간 너무 버려. 영상 길이 너무 길어져. 잘라야 될 게 너무 많아져. <laughs> 그리고 실황이 너무 길면 사람들도 많이 안 보기 때문에 잘 원래도 잘 안 보시, 원래도 지금 제 유튜브를 안 보시지만 슬프다 할까. 아, 근데 저기 에드워드가 음, 조타륜 움직이는 모습은 보이는데 조타륜이 움직이진 않네요. 저 정도의 그래픽 구현 못했구만. 아쉽다. 자, 범선 샌프란시스코 가는 길에 쟤 잡을까? 가는 길에 제, 저 친구 잡으러 갑시다. 가는 길이니까 그죠? 아, 근데 저기 애들이 좀 범선 전함 싱크포츠호. 전 잉글랜드네요. 얘는 스페인. 근데 왜 다 이름이 다 미국이냐? 샌프란시스코는 미국 아니냐? 얘들아? 여기 있네. 에이치엠엑스 에퀴녹스 레벨 사짜리네요. 다 어려 보이는 선 그게 그렇게 다들 어려 보이는 배는 없는데 하나만 하나만 잡을까? 어, 어, 뭐야, 서로서로 싸우네요, 저, 쟤네들은? 이야씨. 아, 나라가 달라서 서로서로 싸우나 봅니다. 좋네요. 어, 잠깐만.
Close the royals!
야, 놀러와. 너네 동료가 되라.
Douse those gallants! Haul! Haul!
자, 너네 동료가 되라 됐습니다. 한 명 채워줬네요. 좋습니다. 너네 동료가 되라 성공.
Crowd it all on!
그리고 이렇게 에드워드는 스물세 명?
Loose all! Party line!
최대 지금 스물다섯 명인가? 스물세 명인가 그렇죠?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표식 남길까? 아, 표식 남기, 남겨야 돼. 제 잡, 제 잡고 갑시다. 가자. 놀러와. 선빵부터 선빵 필승이야, 임마. 원래 선빵 필승입니다, 이런거. 선빵 날립시다, 먼저. 저기도 있네? 쟤는 뭔데? 아, 쟤 일 레벨이다. 맛없다. 그리고 안에 뭐 좋은 것도 안 들어있어. 일로 와라. 어디 이렇게, 어디 이렇게 도망가냐. 아, 확실히 이 단이랑 일 단이랑 진짜 속도 차이가 확 나네요, 보니까. 야, 선빵 필승. 야, 화면이 지금 깜빡깜빡거리는 거는 왜 이런 거지?
Looks like loot.
지금 너 임무 지금, 아, 임무 캐 저 지금 퀘스트 안 깨니까 빨리 할 거 하라 가 이런 건가? 그런 거, 어, 애들, 어, 저 주변에 너무 많은데? 어, 주변에 좀 많은데? 야야야야, 아야야야야, 다 같이 싸우는 거 못하겠다. 미안하다. 자, 그러면 어, 저 앞에 내 동료가 되라 친구 한 명 있다.
And royals!
Trim off the wind, my boys! Ease her!
내 동료가 돼. 야, 어떻게 여기에 빠져있냐? 야, 야, 그 정도면 저기 그냥 섬에 올라가서 그냥 살면 되지 않냐? 저쪽에 먹을 것도 먹을 거 꽤 많, 저쪽에 먹을 것도 꽤 있을 것 같은데.
Sir, to starboard! Shipwreck survivor!
자, 너네 동료가 되라 성공.
Loose all and trim sharp to the wind!
앞으로 갑시다.
Man your sheets!
오른쪽은 왼쪽, 아니 오른쪽인다. 왼쪽 밑에 있는 미니맵에 막 지금 배 앞뒤로 저기 선 같은 게 놓여있는데 저건 대체 뭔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저건.
Starboard reef in all top!
습득. 좋아. 나무.
Party now, me trumps! I'd not haste!
Every last scrap of duck on the wind!
제임스 키드를 친구를 만나러 갑시다.
Crowd on all the sail we have!
지금 부가활동 떠있는 거 저거는 뭐 따로 못 주나?
Shorten sail! Kill off the squall!
Bring in all sail, gammon tight!
이렇게 가야 돼? 귀찮네. 자, 안드레아스 섬, 술집 하나, 시-, 시점 하나, 암살기약 두 개, 상자 몇 개 있고, 로프를 향해 달리는 도중 시프트를 누르면 사거리가 늘어납니다. 어? 깨다. 안녕? 시점 둘러 갑시다. 저기 있네요. 별로 안 먼, 바로 앞이네. 좋습니다.
뭐하냐? 설마 노상방뇨 하니? 아, 아니다. 미, 미안, 미안하다. <laughs> 아니구나. 예. 사람 뒷모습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데 말이죠, 그죠? 정말 나쁜 걸 배웠네요, 제가. 올라갑시다. 시프트를 그냥 함부로 누르고, 누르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뭔가 느낌이. 동기화 해주고, 오케이. 아, 암살약은 근데 참 많이 먹어놨는데 깬 게 하나밖에 없어. 저번 영상에 하나 있죠? 건조더미가 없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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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뭐임? 갑자기 여기, 갑자기 여기다 떨어지냐, 너? 다리 안 아프냐? 따랑. 역시 발로라스 또 열어주고. 여기도 편, 여기도 비밀 같은 게 있네요. 어? 쟤네들은 뭐냐? 비밀. 어, 여기 있다. 오케이. 퇴. 먹어주고, 읽을 시간 없고. 바다에서 이상한 사고 구 번째네요. 좋습니다. 비밀, 아니, 안드레아스 섬에 비밀이 세 개나 있어? 어머나, 이렇게나 많다고? 저기도 어떻게 올라가는 데네? 음, 어떻게 올라, 여긴 또 어떻게 올라가야 될까?
Is he a tumbler?
못 올라가네?
Clearly mad.
올라갈 수 있네, 이거로. 이쪽 올라갈 수가 있었네요. 왜 여기 못 올라가지? 아무리 봐도 올라갈 수 있게 생겼는데 저기 왜 못 올라가 갑자기 너? 왜 그래? 아, 이렇게 올라갈 필요가 없고 그냥 쭉 가면 되는 거였네? 에라이? 자, 조각 하나. 조각도 뭐 있어? 어디 있을까, 조각이. 여기 또 사체 하나 있네요. 여기 있네? 들게 뭐네? 현지 장교 시점. 이건 보물지도는 이건 먹으러 갑시다. 저쪽에 상자도 많으니까, 그죠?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 보물지도가 꽤 많은데? 보물지도 이거 말고 더 있지 않나? 잠겨있는 주점을 해, 해제하려면 깡패들을 때려눕히세요. 너네들이니? 너네가 깡패들이니? 아닌 것 같은데? 너네가 깡패들이니? 맞는 것 같네? 아닌가? 모르겠다. 깡패들 때려잡으라고 하는데 범죄와의 전쟁인가? 여기 두 개나 있네, 여기. 이렇게 먹어주고 상자 상자. 아, 또 역시 돈이 많구만. 파밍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아이고, 어떻게 이 친구 죽었네?
이용 대화. 뒤적뒤적. 부관 참시.
That'll do. And how?
자, 건물지도 한 개 더. 아, 이렇게 에프 일과 에프 삼으로 바꿀 수가 있네요. 여긴 뭐 어딘데? 육공육 팔삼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좌표가 찍혀있는구나. 이 좌표 찍혀있는 데로 가야 되는구나. 칠사구 육이오. 보자. 미션 상점 수집품 부가활동 위치 위치 칠사공 뭐시 뭐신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맞네? 이쪽? 이쪽 방향이네요. 어? 여기구나. 칠사구 육이오 여기였네? 어, 들, 들게 뭐네요. 육공육팔삼오. 저건 다음에 갑시다. 들게 뭐네요. 저긴 안되겠다. 어. <laughs> 뭐 잠겨있는 술집이 열려면 뭐 주변에 빵, 깡패들 뭐 때려잡히, 때려 눕히라는데 깡패들이 주변에 어디 있는데? 때려 눕히고 싶은데? 상자 먹으러 가는 김에 여기 애들인가? 여기 애들인 걸 수 있겠네요. 여기, 아, 여기 애들이구나. 경고 위험지역. 아, 여기 이쪽, 아니 이쪽 말고 이쪽으로 보라고 친구야. 복직! 습득하기 습득하기. 냠냠. 자, 먹어주고. 어? 저 친구도 오네. 친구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게 하면 안 되나? 오지 않을래 친구야? 총으로 쏴버리기 전에? 친구의 머리를 노려. 어, 이게 안 맞아? 어, 죽었. 아, 죽었네? 어. <laughs> 원가래 뭐, 뭐야 이거? 반대로 가야 되니? 반대로 가야 되네? 열기 하면 여러병. 자, 필사본 세 번째 비밀인가? 끝? 아, 안드레아스 섬 비밀 세 개 다 먹었네요. 근데 저 술집 어떻게 열어? 술집 못 여는 건가? 자, 상자.
오케이, 좋습니다. 상자 다 먹었고 재장전 해주고 하나 둘 다 가마 일기, 일기 발췌 돼 있는데 나 술집 열고 싶다. 여기 나 여기 섬 다 여기 섬은 다 열고 싶다. 여기 섬 별로 할 게 없어서. 안녕? 말하기. 아, 이, 이, 어, 이 깡패식들 다 죽을라고. 이걸 시비를 거네 나한테. 아, 어, 야 멋있다. 이러면 암살 되는 거 아니야? 습득. 냠. 우리 깜삐 친구들 다 잡아주고. 뒤적뒤적 뒤적뒤적. 너 먹었지? 시체들이가 있네? 안 죽였는데? 됐습니다. 여기는 뭐야? 선원 모집. 넌 뭐냐? 게임이 시작. 아, 뭔가 다 있는데 하면 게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넘어갑시다. 이제 애니머스 조각 먹으러 가면 되겠죠? 애니머스 조각만 먹으면 여기는 다 열었죠 이제. 저기 왜 딴 섬 저기 제임스 키드가 있는데 가볍게 무시하고 <laughs> 여기 있다. 아, 올라가봐. 여기 왜 이렇게 못 올라가냐 갑자기. 이렇게 먹어주고. 그래서 오케이, 다 열었네요 섬. 다 연, 다 여는 거 맞나? 아, 암살기가 안 열었구나. 미안하다. 다 연 건 아니구나. 자, 자, 시퀀스 삼 번 사탕수수와 설탕.
Why, look. It's the bastard son of the late William Kidd. Still a mere boy, and yet ten times the demon his father was.
갑자기 준다고? 맛있겠다 야.
Fancy seeing you here, Kenway. Still looking sleek and mean. Did you steal that costume from a dandy in Havana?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여자 아니야? 목소리가?
No, sir. I found this on a corpse. One that was walking about and talking shite to my face only moments before.
Huh.
아, 한입, 야, 한입 중이었어 얘. 걔네 어떡해. 다 안 입어서 다시 줬어.
So, what's this I hear about a planned raid on a plantation?
<laughs>
Not keeping secrets from me, are you?
Not very well.
Every day, schooners packed with sugar sail past, coming from plantations nearby. Most times they stop here, sell off a few crates.
야, 얼굴에 저 실, 와, 저
There's one man visiting today that'd earn you a fine profit. So if you'd like to rob his plantation, I'll point him out.
I would.
좋지. 둘이서 저 둘이서 쟤들이 뭐래 이런 것 같은데?
Is it a Mister Beckford that owns this plantation?
That's the man. He owns dozens round these islands, and he's bloody rich.
Just the sort I like to see robbed.
따라가 줍시다.
His agent is around here somewhere. Find and follow him, and he'll lead you straight to your prize.
자, V를 누르면 매눈 활성화 된다고 하는데 어딨는데? 야, 나 죽인 애 설마 내가 죽인 애들이냐? 백포드의 요원. 자, 저기 있구나. 저기 있는 애들이니? 아무래도 너희들 같은데? 빨간 게 시빨간 거 보니까. 아닌가? 아, 저기네? 쟤네들 뭐지 근데? 그러면? 쟤네들 그냥 다른 애들인가? 아, 여기 애초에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애초에. 자, 매눈을 확인하세요. 금색 표적을 찾으세요. 딱 봐도 쟤네?
And with a quality he knows is sound. It gladdens me to hear your saying so. Despite the waywardness of your enterprise here, I understand that you are men of discernment.
저 친구는 미행하라고 합니다. 따라가 줍시다. 은밀, 은, 은밀하게 위대하게. 여기 아까 내가 왔던 데 아니야? 갑자기 아침이 됐구나. 숨어. 휘파람 불러서 쟤 암살시키면 어떻게 돼? 비동기화인가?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되냐? 야, 너무 아까 저거 너무 너무 수상해 서 있다 야. 자, <laughs> 아, 이, 이, 이 지금 휘파람이 애초에 안 걸리는군요. 뭐지? 근데 아, 휘파람 걸린 건가? 그건 아닌가? 그냥 뒤돈 건가? 오,
Beaufort, Manning, to me. We've done with this place.
Aye, sir. What's our course?
We'll return to the plantation and there take stock of our inventory. It was a good harvest this year.
You might not talk so loud, sir. This ain't anything like a friendly port,
Nonsense, man. I had a delightful conversation with the chap just now. We came to quite an understanding.
As you say, sir.
이십 미터 떨어진 데서 목소리 듣는 게 정말 이 친구 귀가 참 너무 좋네요.
Haul up alongside, boys. We're going home.
잭도의 조타륜으로 이동하기. 빨리 갑시다. 저기 바로 앞에 조각배가 있네요. 가라고. 가자. 아야.
Captain, you have the look of a man crafting a bold idea. A look I've seen before.
제주원의 배에 비행하게 됐네요.
You mark well, Ade. I've just overheard one of the Beckford's men talking grandly about his plantation and all the cargo he's keeping there, and it gave me the idea that I might take these goods off him and sell them off for a better price than he'd ever ask.
표적과 적정거리 유지하세요.
Ah, a man of vision. I like this idea.
비행이 가능한가? 잠깐만, 앞에 지금 빨간데? 지도가? 친구야? 위험하는 거 아니냐?
We ride the wind for all she's worth.
항해 더 빨리 하면 안 되니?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가? 자, 제한된 지역. 자, 제한된 지역은 들어가서는 안 되는 지역입니다. 적의 시야 안에 들어가면 배들이 즉시 감지하여 공격해올 것입니다. 배의 시야 범위는 미니맵에 표시됩니다. 전투를 시작하지 않으려면 시야 범위를 피하세요. 시야 범위를 피하세요. 자, 제한된 지역은 미니맵에서 적색으로 표시됩니다. 그 뜻이구나. 오, 잠깐만.
Patrol these waters closely, Captain.
Hold, Ade. There's trouble afoot.
I see them.
전투 피하기. 피할 수 있을까? <laughs> 내가? 이 내가?
To starboard! Some sort of cargo there, sir.
럼? 최대한 조금씩 가야겠네요, 그러면.
Furl the mizzen top.
전투 피하기가 부가 목표니까, 그죠?
All sail! She'll take it!
어, 잠깐만, 잠깐만.
Ease the spanker.
저 왼쪽에 배 하나가 지금 알짱알짱 거리는데?
Hold down.
More sail! All sail!
Loose all. Party line.
얘를, 얘를 멀어진다, 안 된다. 나도 거리도 거리를 좁히고 싶어. 아, 애초에 전투 피할 수 있도록 갈 수 있게 최대한 이 친구가 도와주네요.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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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표적거리 저, 거리 좁히고 싶다, 친구야. 미안한데. 부탁이다. 이건 무슨 섬인데 상자가 있냐? 이 단추로 위치 보기? 여기죠? 아, 지금 거리가 멀어지니까 빨리 가라고. 아, 지금 화면에서 깔짝깔짝깔짝거리네요. 빨리 가 임마 이러고. 아, 빨리 가고 싶어 나도. 근데 갈 수가 없어.